뭐요? 자, 뭐 거의 역으로 주네. 역으로 주네.
저기 까부는 선수 누굽니까?
하나.
<laughs>
오케이. 앞으로 오면서, 앞으로 오면서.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야, 좋다.
Nice, nice turn. 잘 맞죠, 잘 맞죠. 나이스 턴. 하나, 앞으로. 그쵸, 그쵸. 잘 쳤어요. 오, 이거 포인트, 이게 포인트. 잘 쳤어요. 이거 라인 맞아서.
아웃이네요, 근데.
발리 거면 받아도 돼요. 자, 오케이, 좋아요. 하나, 앞으로. 다시, 다시. 하나, 기다렸다가. 오케이, 다시 쭉. 오케이, 다시. 오, 기다렸다가 앞으로 오면서 살아 잡아주고. 아, 잡아줘야지 이거는. 기다렸다가 오케이, 받아주고. 아, 오케이. 오.
제가 받아줘야 돼.
자, 원래 제 건데 제가 못 받았어. 다리 잡고. 오케이, 잡아주고. 그치. 아, 이게 너무 이렇게 꺾여서 아니면 이렇게 꺾였죠 지금. 그냥 면만 일자로 해주면 돼요.
면을 세워서.
자, 하나, 둘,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지금.
오, 살았어.
그치, 그치.
이거거든, 이거.
아니야, 이건 너 거잖아. 네 집이잖아. 너네 집.
엄마 뭐라고 해가지고 저 엄마 한다는
너네 집, 너네 집, 너네 집. 하나.
핑계가 많다.
오케이, 유나 거야, 유나 거야, 유나 거야.
그렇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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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들어왔어, 들어왔어. 방금 들어왔지? 자, 예, 하나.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그렇지. 나이스, 발리 거.
야,
잡아줬어야 돼, 그렇지.
왜 그랬죠?
자, 바로 줬어야 돼. 자, 하나, 둘. 오케이. 이것도, 그쵸? 이것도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그냥 가서 쿵. 아, 진짜. 자, 하나. 앞으로 오면서, 앞으로 오면서. 오케이, 다시 좀 더 길게. 하나, 둘. 오케이. 면 이렇게 안 되게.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서 하나, 앞으로 오면서. 오, 조심하세요. 하나, 둘. 오케이. 권사님 거, 권사님 거, 권사님 거. 아. 자, 다시 하나, 둘. 아, 좀 더 앞으로 몸 던지고 다시 한번. 하나, 둘. 오케이, 권사님 거. 아, 아깝다. 여기 한 번 더.
면 세워서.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오케이, 자, 발리에요. 하나. 오케이. 리듬이 땅 치고 이분이 치는 순간 땅, 땅이에요. 하나, 둘 느낌이 있어야 돼. 그래서 저한테 하나 할 때 맞는 순간 내가 하나, 둘 이 느낌이어야 돼.
아! 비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치는 순간 달려들지 않고 다시 하나, 하나, 둘. 그쵸? 그쵸? 오케이. 발리 싸면서 쳤어. 자, 다시 하나, 둘. 그치. 달려오면서 기다렸다가. 오케이. 달려야 돼, 달려야 돼, 달려야 돼, 달려야 돼, 달려야 돼. 아. 자, 다시 하나, 둘. 오케이.
민망해서 웃으셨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발리 거, 발리 거. 아, 이건 발리 거야.
그 공간에서 내가 어딜 쳐야 되는지 지금 연습하는 거예요 지금.
야, 아빠를 이겨보려고 그냥 안간힘을 쓰는군요.
오케이, 한 번 더. 빼고 기다려. 지금. 다시 다시. 미리 빼야 돼요. 천천히 빼고 기다렸다가. 그렇지. 잘 쳤어. 자, 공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자, 선생님 하나 자리 잡고. 그렇지. 쳐줘야 돼. 그쵸. 그렇지. 이건 그쵸.
아주 스파르타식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쳐줘야 돼. 한 번 더. 그쵸.
아, 아빠를 가르치는군요.
오, 한 번 더.
<laughs>
하나. 오케이. 벌리지 말고 앞으로 바로 보세요. 벌리지 말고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그렇지.
유나 거, 유나 거.
좋다. 두 손으로. 좋았어, 좋았어.
쳐줬는데, 쳐줬는데.
끝내줬어, 끝내줬어.
아깝다. 다시. 하나.
권사님!
그렇지.
그렇지.
오, 나이스. 빨리. 하나. 오케이. 다시. 둥. 오케이. 자, 유나. 아, 돌았네. 잘 돌았네. 다시. 하나, 둘. 쳐줘야 돼.
찬스, 찬스.
아, 들어온 것 같은데. 다시. 다시. 앞으로.
권사님! 그렇지.
유나 달려. 기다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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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렸다. 너무 빨리, 너무 빨라, 너무 빨라.
기다렸다가.
공 천천히니까 나도 여유롭게 가져도 돼요.
투타치.
자, 하나, 둘, 쭉. 그치.
쭉.
아, 스윙이 쭉 가면 너무 갈 것 같은데 지금.
예.
다시.
이 빗소금의 소녀 장사들이군요.
하나,
예.
다시. 하나, 둘.
왔다, 왔다. 그렇지.
자리 잡고, 자리 잡고, 자리 잡고.
권사님. 그렇지.
자, 여기 기다렸다, 기다렸다가. 자, 발리 마지막, 마지막 빨리요, 마지막 빨리요. 공 드릴게요. 하나. 오케이. 자, 공 드릴게요.
뭐 약간 사모님한테는 좀 유리하게 주는 느낌이 좀 드는데, 이거.
다 집안 사람끼리 그런 거죠 뭐.
<laughs> 공격하기 좋게. 공격하기 좋게 주는 것 같아. 예. 나만의.